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2월 3일 제약바이오 종목들한테서 여러 가지 호재성 소식이 많이 들렸어요. 연휴가 끝나기도 했고 또 새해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제약바이오 종목에서 제각각 좋은 소식이 좀 들렸는데, 우리 텔콘 RF제약은 제약바이오 섹터에 좀 힘입어서 그런지, 상승에 힘입어서 그런지 오늘 한 3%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저번 주에 연휴 시작 전에 한 7% 정도 상승을 했었죠. 상승을 했었고 오늘 또 3% 정도 상승을 해서 이틀 거래일 동안 10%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동안 너무 빠진 게 컸기 때문에 주주들한테 어떤 크게 체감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텔콘 RF제약은 참고로 매월 말에 주가가 전환가액보다 더 낮게 형성이 되면은 그 가격 기준으로 해서 뭐 평균 가격을 이렇게 정해서 refixing을 하고 있죠. 그래서 refixing이 이제 한 1월 올해 정도, 올해부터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1월에 이제 주가가 증시 전체가 많이 빠지면서 또다시 refixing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좀 살펴볼 건데요. 지금 텔콘 RF제약이 제 기억으로 제가 처음에 텔콘 RF제약을 처음 매입을 했을 때, 그때가 2017년 정도거든요. 그때만 해도 한 7에서 8천만 주 정도 주가였던 것 같아요. 주가가 뭐 7에서 8, 주식수가 7에서 한 8천만 주 그 정도 사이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사실 지금 기억으로는 한 6천 몇백만 주였던 것 같긴 한데 한 7에서 8천만 주 정도 그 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상장 주식수가 9,990만 주입니다. 이 주식수는 앞으로 계속 늘어날 거예요. 그 이유는 지금 텔콘 RF제약이 전환사채가 상당히 많아요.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쭉 정리를 해놨죠. 14회차, 15회차, 16, 17, 18회차 이렇게 총 여기에는 14, 15, 16, 17, 18회차 총 5개의 회차의 전환사채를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13회차도 있어요. 13회차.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18회차가 에버코어 인베스트먼트 홀딩스, 그리고 17회차가 한일진공, 그리고 16회차가 또 한일진공, 15회차가 엠마우스 생명과학, 14회차가 한일진공과 한일인베스트먼트고요. 금액으로 보시면은 14회차가 90억, 90억 해서 180억, 15회차가 300억, 16회차가 44억, 17회차가 220억, 18회차가 143억 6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총 합쳐보면 13회차부터 제가 여기에는 또 정리를 해놨거든요. 왜냐하면 13회차까지 같이 이제 refixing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14, 15, 16, 17, 18회차는 상당히 높은 가격, 텔콘이 상당히 높은 가격일 때 최초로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4,000원, 뭐 5,000원, 4,000원 그때부터 refixing을 해왔었거든요. 근데 13회차 같은 경우에는 제법 예전에 발행된 전환사채이기 때문에 전환가액이 애초에 처음부터 좀 낮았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refixing이 없었는데 최근에 한 작년 한 하반기 뭐 그때쯤부터 텔콘 주가가 계속 그 가격 아래로까지 떨어지니까 refixing을 이제 진행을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13, 14, 15, 16, 17, 18 이렇게 6개의 회차의 전환사채가 있는데, 최근에 전환사채권 전환 청구권 행사를 했죠. 전환 청구권 행사를 했는데 그게 이제 14, 16, 17회차예요. 근데 걔네들 전부 다 한 건 아니고 16, 17회차 같은 경우에는 주식수가 150만 주 정도 되고 17회차는 773만 주 정도 됐었어요. 제일 마지막 2846원에 refixing을 한 기준으로. 그래서 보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전량 전환 청구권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금액은 여기 보시다시피 13회차는 100억, 14회차는 180억, 아 10억이네요. 13회차는 10억, 14회차는 180억, 15회차는 300억, 16회차는 43억, 17회차는 220억, 18회차는 144억 정도 됩니다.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은 편한데 한셀은 상당히 불편해요. 예, 작은 작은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보면은 16, 17회차는 이제 신경을 크게 안 쓰셔도 돼요. 얘네들은 이제 주식으로 전환이 됐어요. 예, 평균 가액 2846원에 주식으로 상장이 됐어요. 그래서 신경을 안 써도 되고, 그리고 14회차가 좀 특이한데요. 얘가 180억이잖아요. 아까 보셨듯이 한일진공이랑 한일인베스트먼트가 90억, 90억씩 절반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한일진공이 갖고 있는 물량이 전환 청구권 행사가 됐었죠. 제 기억이 맞을 겁니다. 잠깐만요. 한번 다시 봐볼게요. 너무 왔다 갔다 하면 좀 어지러우실 것 같긴 한데, 전환가액, 잠깐만요. <clears throat> 그건 찾아보려면 오래 걸리니까 일단 제낄게요. 한일진공이든 한일인베스트먼트든 저희가 보기에는 어차피 같은 회사니까. 그래서 어쨌든 한일진공이 가져갔고 그게 316만 주였습니다. 316만 주면 나머지 절반 316만 주가 또 남아있겠죠. 여기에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잔여 전환사채에서 적어놨고, 그러면은 전환 청구권 행사가 안 된 애들, 아예 안 된 애들이 13회, 15회차, 18회차, 그리고 14회차의 절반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13회차 35만 1000주, 14회차 316만 주, 15회차 1005만 주, 1050만 주, 그리고 18회차 500만 주, 이렇게 해서 총 1900만 주 정도가 남아 있었는데 오늘 리픽싱이 한번 또 이루어졌어요. 2846원에서 2236원 맞죠? 그래서 이 가격 기준으로 이 금액을 또 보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금액에서 이 가격을 나누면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수가 원래 35만 1246주였는데 44만 7천 주로, 316만 주였는데 400만 주로, 1050만 주였는데 1340만 주로 한 30% 정도씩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가가 한 30% 빠지니까 주식수가 30% 정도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500만 주 정도는 640만 주, 이렇게 주식수가 또 왕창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원래 총 1910만 주 정도 잔여 전환사채가 남아 있었는데 얘네들이 2430만 주로 늘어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전환청구권 행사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부는 투자사에서 그냥 너네가 그냥 돈 갚아라 이럴 수도 있고, 텔콘이 또 돈이 좀 여유가 있으면 그걸 이렇게 갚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금액만큼은 주식 전환이 안 이루어지겠죠. 근데 전량 2431만 5,942주인데 2주로 계산이 되는데 얘들이 전량 전환 청구권 행사가 될 경우에는 지금 텔콘의 주식수인 9,990만 8,870주에서 얘네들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더해보면 1억 2,422만 4,812주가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금액으로는 남아있는 애들이 543억 정도 돼요. 아찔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그 전환사채권 발행 가액 기준으로 목표가액을 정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투자자분들 중에서 이 회사가 A라는 회사가 전환사채를 4,000원 정도에 발행을 해서 리픽싱을 막 해서 3,500원, 3,200원, 3,000원, 2,500원까지 낮췄다. 그러면 그 2,500원에서 세력들의 가격이, 흔히 말하는 세력들의 가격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 가격 기준으로 2에서 한 3배 정도 가격에서는 매도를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혹은 뭐 3배, 3에서 4배 정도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수수료도 있고 세금도 있고 막 그런 거를 내고 나서도 걔들이 이익을 보려면 최소한 뭐 2.5배 뭐 그 정도 이상 가격에서는 매도를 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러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전환사채 가액이 2846원이었으면 여기서 한 2.5배를 곱해볼까요? 한번 잠깐만요. 곱하면 7115원이 나오죠. 근데 반대로가 아니고 전환사채가 한 번 더 이루어지면서 2235원이 된 거야. 그러면 여기서 2.5배를 곱하면 5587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개인 투자자분들이 힘들어져요. 왜냐면 내가 평단이 만약에 6,000원이야. 6,500원이야. 그럼 예전에는 7,115원까지는 올 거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 가격이, 왜냐면 세력들이 그 가격에 팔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러면은 그 가격에서는 팔 수 있다, 나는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2,200원이잖아 텔콘 주가가. 그러면 이 가격에도 전혀 뭐 평단 낮추기를 안 했으면 세력들은, 흔히 말하는 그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세력들은 5,588원만 와도 파는 거예요. 근데 나는 6,500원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못 판다는 얘기죠. 쉬운 말로 텔콘을 팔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자기가 전환 가격이 텔콘 가격이 낮춰짐에 따라서 평단을 소위 말하는 물타기를 못할 정도의 분들이시라면 나중에 손실을 감내하더라도 손절을 할 가격, 그러니까 목표 가격을 좀 낮추시는 게 좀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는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자, 이상으로 2월 3일 텔콘 일간 간담회 시간이었고요. 리픽싱의 끝은 어디인가 라는 주제로 텔콘 RF제약의 전환사채 가액 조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힘내시고요. 네, 2월 달은 좀 그래도 그동안이랑은 좀 다르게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쉬운 말로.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십시오.